네, 세 번째 토크 키워드 함께 보시죠. 세 번째 토크 키워드는 방향입니다. 회장님, 방향 한번 유추해 주시죠.
방향, 어, 전작권 전환을 어떤 방향으로 해갖고 올 것이냐, 뭐 이런 <laughs> 뜻이죠.
약간, 어, 정, 그죠?
너무 쉬운 질문을 계속 하시네, 저한테는.
<laughs> 정해진 질문에 정해진 답변 같은 저희들이 약간 짜고 치는 고스톱 맞습니다.
<laughs> 네.
<laughs> 자, 자, 마지막 토크 이어가 볼 텐데요. 전작권 전환의 방향에 대해서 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그 전에 우리가 이 전작권 전환이 꼭 필요한 거고 뭐 그에 대한 우려들도 있지만 뭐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럼에도 좀 걱정하고 비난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특히나 아무래도 전작권이 전환이 되다 보면 미군을 우리가 통제하게 되는데 과연 미군이 그 통제 아래에 있을까요? 그 부분에 대한 비난이 좀 있어요.
예, 그건 여전히 그 많은 분들이 의심하는, 과연 미군이 한국 밑에 들어올까?
네.
그런 사례가 없잖아. 그리고 또 전쟁이 나면은 미국이 주도하는 전쟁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야?
음.
그런 생각들을 꽤 많이 하고 계세요. 그, 근데 참 놀라운 것은, 어, 미군의 수뇌부 어느 누구도 한국군이 포스타가 미래연합사령관이 되고 우리 미군 포스타가 부사령관이 된다 하는 이런 것을 반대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건 그렇게 하도록 하겠다 하는 약속을 번복해서 어, 그게 아니다 하는 사람이 없고요.
음.
그리고 많은 분들은 해외에서 전쟁을 했을 때 외국군 사령관 밑에 들어간 적이 없다고 얘기하는데 여러 차례가 있었어요.
음.
가장 가까운 사례를 먼저 든다면은 이천십일 년도에 리비아가 독재 정부가 있었어요. 카다피라는 놈이. 카다피가 계속 그 인권을 유린하고 자기 혼자 실속을 차리다 보니까 이것을 유엔 안보리 결의에 의해서 제거시켜야 된다는 게 알투피라는 것을 결의를 합니다. 알투피가 뭐냐면 자국민을 보호할 수 없는 정권은 국제사회에서 처단해야 된다. 이런 아주 무시무시한 걸
음.
네.
통과시켰습니다. 그래서 그 나토군을 포함해서 많은 군대가 그 카다피 제거 작전에 동참합니다. 근데 그 전력의 한 삼분의 이는 미군 전력이었었어요.
음.
그리고 뭐 이태리, 독일, 영국군이 다 참전하는데 그때 결국은 다시 누가 지휘를 할 것인가, 이 작전 통제권 문제가 나왔다고요. 근데 감히 과감하게 또 오바마는 무슨 말이냐, 미군이어서는 안 된다. 왜 그러냐? 리비아 작전 지역이라 여기에 대해서 가장 어, 많이 아는 군대가 있는데 그게 리비아를 식민 통치를 했던 이태리라고.
그래서 이태리 사령관, 당신이 사령관이 돼서 하라. 그래가지고 밑에 들어갔어요. 그 재밌잖아요.
음.
그래서 이태리 사령관이 그 다국적 연합군을 형성한 최고사령관으로서의 작전을 지휘해가지고 가다피를 제거시켰습니다.
음.
음.
성공적인 작전이었어요, 사실상.
음.
그것도 있었고요. 그, 저 오래전에 속도 올라갑니다만은 일 차 세계대전이 이제 천구백십칠 년도에 어떤 변화가 있게 되냐면은, 어, 볼셰비키 혁명이 일어나가지고 러시아 군대가 전부 철수를 합니다.
음. 음.
그러면서 힘에 엄청난 균열이 일어나요. 그래가지고 프랑스가 완전히 초토가 됩니다.
음.
그때 영국군하고 미군이 엄청나게 대거 들어와요. 근데 우드로 윌슨 대통령이 그 전쟁을 하는 상황이었는데, 음, 페탱이 지휘하는 꽤 육십만 정도의 미군이 그쪽 지역에 전개돼서 독일군하고 싸우는 겁니다. 그 다음에 한 삼십만이 영국군이 옵니다.
음.
하도 얻어맞아가지고 프랑스 군대는 이십만도 안 됐었어요. 그러면 훨씬 많은, 당연히 미군 사령관이 그 연합군을 형성했기 때문에 최고 사령관이 돼야 되죠. 근데 그때도 우드로 윌슨이 뭐라고 하냐면, 야, 네가 뭐 한다고? 독일군에서 얼마만큼 알 거야? 그 작전적으로 얼마만큼이 정통해? 그 프랑스 사령관한테 작전 통제권을 위임해. 그래가지고 포시 장군이 해가지고 그때 승리를 했어요.
음.
독일군을 싸워서 이겼습니다.
음.
이런 사례에서 보듯이 이 작전의 형태 지역에 따라서 그 현지에 가장 많은 어, 감각과 전쟁을 지휘할 수 있는 능력 있는 사람을 세워가지고 그 밑에 들어가 작전하는 사례가 있다니까요.
음.
음.
그래서 그런 기후는 그건 기후다. 미군이 한국군의 밑에 들어가지 않는다는 것이 아니다. 그, 그 들어가겠다는 그것을 공식적으로 합의한 것이 그거 아닙니까?
음.
음.
그래서 그런 우려는 진짜 기후에 불과하다고 보고요.
네. 한 가지 더 있어요, 그런데. 이 전작권 전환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한미 동맹이랑은 조금 멀어지고 북한이나 중국과 좀 더 가까이 하는 게 아닐까? 이렇게 약간 일부 전문가들이나 일부 국민들은 그렇게 우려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참 이게 보는 시각에 따라 상당한 정도로 파괴력이 있는 질문이신데, 이 전작권 전환을 마치 한미동맹을 해체하는 계기가 된다. 그리고 한미관계는 영 멀어지고 주한미군도 철수한다는 그 말씀을 아까 드렸는데 그런 그것은 아니고요. 아까 말씀드린 한 연합사를 존속시키면서 사령관이 한국군으로 올라서고 미군이 밑으로 내려온다는 거기 때문에 에,
음.
우리가 중시하고 있는 한미동맹은 한국 안보의 참 어마어마한 자산입니다. 그리고 이 가치동맹으로 맺어진 한미동맹은 진짜 우리가 민주주의를 포기하고 어, 북한이 흡수돼서 통일하는 식으로 간다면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음.
그리고 가치가 다른 동맹 관계인 미국과의 동맹을 파괴하고 어, 중국과의 군사동맹을 맺어가지고 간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다면은 이 우려가 맞아요.
음.
그건 있을 수 없다고 봐요. 그건 아니기 때문에 민주주의와 시장경제, 아까 말씀드렸던 그 인권과 이 법치주의의 가치, 가치에 도전하는 세력이라면은 한미동맹은 어떤 대상이 됐든 그것이 북한이 됐든 러시아가 됐든 중국이 됐든 그 함께 진짜 우리의 가치를 도전하고 안보의 위협적인 대상이기 때문에 미국과 함께 할 수 있는 것이지, 그런 생각은 난 전 국민이 갖고 있다고 봐요.
음.
이, 이 동맹이라는 것은 참 어마어마한 축복이라고 봐요. 통일 과정도 그렇지만 통일 이후에도 한미동맹은 난 존속되어야 된다는 입장인데, 그렇게 해야 이 통일된 이후에도 주변국의 위협이 엄청나게 있지 않겠습니까?
음. 네.
그 미국과 함께 주변국 위협에 대처할 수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본다면은 이 전작권 전환이라는 것을 이 순간 딱 한미 관계는 끝장이고,
음.
음.
또 그렇게 해서 이제 뭐 미국으로 이탈해 가지고 중국 같은 편 간다? 그건 아니에요.
음.
분명하기 때문에 그런 진짜 우려라고 봐요.
네. 그럼 교수님께서는 앞으로 이 전작권 전환을 추진하는 데 있어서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예, 그게 이제 바로 이 전작권 문제가 군의 일임할 성격이 아니라는 것인데, 이 전작권이라는 것은 이 헤드만 바뀌는 것이지만 궁극적으로는 이 국가안보 틀이 바뀌는 겁니다. 국가안보 틀이 바뀐다는 의미가 뭐냐면은, 국가안보라는 것은 이 독립진 주권 국가가 그 안에서 국민이 놀라울 정도의 자유와 부를 누리면서 살 수 있는 것이 그 국가가 해야 될 기본적인 역할인데, 그 역할이 이제 군에 의해서 이렇게 아까 받침, 뒷받침했지 않습니까? 주권을 지키고 영토를 보호하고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것이 그 무엇보다 군이 한다는 건데, 이 국민과 정부와 군이 삼위일체가 돼가지고 이 전작권을 전환해야 한다는 하나의 결론이 도달하는 것이죠.
음.
그게 무슨 말씀이냐면, 예, 그게 무슨 말씀이냐면은 이 번영된 조국 대한민국을 우리 스스로 지키겠다는 그런 자주국방 의식이 국민들한테 없으면은
공감대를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죠.
네.
안 된다. 또 정부도 이 전쟁이라는 것은, 이 나라를 지킨다는 것은 이, 이 군인만 하는 것이지 아니다. 이게 범정부 차원에서 어, 이 나라를 똑바로 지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고 평시에. 이게, 이게 있어요. 그 크라우지비츠의 얘기가 있는데, 크라우지비츠가 누구냐면은 어, 프러시아 전쟁과 그 나폴레옹 전쟁 때 그 전쟁에 참전했던 유명한 장군인데, 그 친구가 이 전쟁론이라는 책을 썼어요.
전쟁론을 쓴.
근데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요결이 군인만 싸워서 되는 것이 아니다. 국민과 정부가 범국가적인 차원에서 전쟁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함께하지 못하면 전쟁에서 이길 수가 없다.
음.
그래서 대단히 중요한 우리한테 메시지 전하는 겁니다. 이 나라를 지키는 문제도 군인이 하는 것이 아니에요. 군인만 하는 것이 아닙니까? 진짜 이 나라가 온전한 나라가 되려면은 이런, 이런 인식을 갖고 이 나라를 지켜야지, 뒷짐지고 그 국민들은 아무런 뭐 국가 나라 지키는 문제에 대해서 외면하면서 또 정부도 아니 군만 알아서 하지, 그게 아니거든요. 그런 차원에서 이 복합적으로 추진해야 된다는 것이 제일 중요하고요. 그다음에 정부 차원에서 해야 될 일이 뭐냐면은, 이게 이제 이 나라를 싸울 수 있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참 어떻게 보면 전쟁하자는 얘기가 나올 법도 합니다만 그게 아니고요. 우리가 그런 유사시에 대비해서 그 을지 훈련을 합니다.
음.
그 을지 훈련이라는 건 전쟁이 났을 때 어떻게 이 나라를 똑바로 지킬 것인가를 하는 그런 훈련들이거든요. 근데 지금 통상 보면은 대통령이 어떤 한 국무회의 한 번 하고 전부 다 그냥 일임을 하고, 대통령, 딴 대통령은 전쟁이 났을 때는요, 군 통수권자입니다. 대통령이 나라를 전쟁을 하는 것이지 군인들이, 군인들은 그냥 행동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 그 대통령이 군인들 싸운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이 전체 국력이 거기에 쏠려가지고 싸워 이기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도록 대통령도 해나가야 된다. 음. 예를 들면 이런 것이죠. 전쟁이 나면은 물자를 어떻게 동원시키고 또 국제사회에서 전쟁의 지지를 받도록 하려면 어떤 노력들을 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대통령이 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런, 그런 것이 있다 보니 그렇게 되고, 군도, 군도 이 단순하게 이 차원이 아니고 싸워 이길 수 있는 군대가 되도록 하려면 전쟁 수행 능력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게 뭐냐면은 이 군사 전략이 있어야 된다. 싸워 이길 수 있는 전략이 있어야 이길 수 있는 거고, 그다음에 그 적에 대해서 정확하게 간파를 하고, 또 심지어 중국이나 러시아가 참전할 수 있는 것도 있다 보니까 그런 것들도 정확하게 우리가 보면서
네.
그리고 계속 그 전쟁할 수 있도록 물자도 지원도 해주고 이런 이런 전체적인 것들을 어, 갖춰놔야 된다고요. 갖춰놓고 또 미국도 같이 함께 하면서는 이런 이런 노력들을 함께 해야지 우리는 뒷전에 있고 우리는 따라간다는 식이 아니다 보니까 이런 그 대비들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음.
또 동맹 차원에서도 지금 그런 그 갈등을 이유, 하고 있는 이유가 참 음, 이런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고 어, 이 대한민국을 이렇게 지킬 수 있도록 할 것인가에 대해서 분명한 확신을 갖도록 해줘야 되거든요. 미국이라는 친구들에 대해서도.
네.
그래야 진짜 싸울 수 있는 분명한 명분이 있고 이 나라를 지킬 수 있는 것이 있, 있기 때문에 이 가치의 문제를 수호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런 노력들을 하고 있다 하는 것들을 끊임없이 미국과도 소통을 하면서 나가야 된다고 보는 것이죠.
음. 네.
예, 그러니까 지금 이제 말씀해 주신 분, 부분들을 이렇게 종합을 해보게 되면 결국 전작권 전환은 뭐 우리가 반드시 가져와야 되는, 뭐 이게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해야만 되는 거고, 그리고 가능한 빨리, 예, 조속한 시기에 전작권 전환이 돼서 우리 스스로 우리나라를 지킬 수 있는 자주국방의 그런 기틀을 다져야 되고, 그것이 사실은, 사실은 미국에도 이익이 되고 우리에게도 이익이, 우리, 우리 우방 국가들에도 이득이 되는 면이 있고, 우리에게 이득되는 부분은 뭐 말할 수 없이 다양한 부분들을 잘 정리를 해주셨는데요. 결국은 이제 이 결론을 저희가 좀 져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안 되는 이유가 뭘까 이렇게 돌려보면 뭐 우리의 뭐 상황이 변하고 뭐도 변하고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할 수 있지만, 결국은 한미 간의 신뢰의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에 언급하신 결국 이제 그 가치의 문제 때문에 우리가 한미 간의 동맹인데, 그 가치의 문제에 있어서 미국이 우려하는 부분이 우리를 놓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분명히 있는데, 있는 것 같아 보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말하자면 북한을 대하는 우리의 인식의 말하자면 틀이 같은 민족이다라고만 바라봐서는 안 되거든요. 이게 분명히 체제와 이념과 가치를 다르게 하고 있는, 그리고 굉장히 우리에게 위협이 되고 있고 그것을 한미가 함께 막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도 우리가 봐야 되고, 또 특히 이제 그 최근에 미중 패권 전쟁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데, 이게 지금 한국 사회에서 보게 되면 미중 패권 전쟁의 내용을 그냥 경제적인 이해관계 때문에 미국이 그, 그 뭐 잘 나가는 중국을 끌어내리기 위해서 하는 전쟁이다, 이런 식으로 뭐 보는 분들이 참 많이 있더라고요. 좀 안타까운 면인데, 중국과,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 중국의 문제를 미국이 바라보는 거는 분명히 가치의 문제 때문에 가치적 측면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근데 뭐 예를 들어 중국의 인권 문제를 미국이 얘기할 자격이 있느냐, 미국의 흑인 인권 니들 뭐 요번에 보니까 엉터리다 이래갖고 사실 중국이 하는 얘기를 한국의 지식인들이 그 얘기를 하고 한국의 정치인들 중에서도 그런 얘기를 하는 걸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굉장히 사실은 이 미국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 저 한국이 정말 우리하고의 동맹국가가 맞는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음.
왜냐하면 중국의 문제는 사실 국가기관이, 권력기관이 중국인 개인에 대해서 말하자면 인권 침해를 하는 부분이거든요. 말하자면 종교의 자유가 없다든가, 종교의 자유를 미, 이, 제한한다든가, 언론의 자유를 제한한다든가, 그 다음에 신장 위구르 지역에 있는 그 무슬림들에 대한 광범위한 그 탄압, 최근에 이제 미국에서 그런 부분들을 지적하고 나오고 있는데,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뭐 첨단 기술을 통한 감시, 이거 국가기관, 권력기관들이 하고 있는 겁니다. 국가가 개인에 대해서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그 국가가 개인에 대해서 그런 거를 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체제를 우리는 받아들인 거고, 자유와 인권이라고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가치다. 그 자유와 인권을 보장하기 위해서 정부도 필요하고 국가도 필요하고, 국가와 정부는 개인의 자유와 인권을 보장하기 위해서 봉사하는 하나의 그, 그 기관이다라고 하는 거고, 저쪽은 그게 아니라 그거를 말하자면 북한이라든가 중국이라든가 이런 나라들은 국가기관에 의해서 개인의 자유와 인권을 침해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소극적입니다. 한국은.
음.
네.
바로 이제 그 점이 우리가 분명한 인식을 함께 해야 될 파트라고 봐요.
음.
그 이 가치의 문제, 인권 문제, 자유의 문제를 미국과 함께하지 못하면은 이 동맹이라는 것이 존속될 수가 없고요.
존속될 수 없죠. 네.
없고 국가권력기관이 그렇게 북한의 인권을 유린하고 있는 것을 방관하고 있는 모습, 이건 아니라고 봐요.
음.
저는 그거 참 생각을 함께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그 한반도의 어떤 미래 문제를 과연 어떤 음, 한반도 미래가 어떤 모습이 됐으면 좋겠는가, 지난번에 우리가 말씀을 나눴던 것인데, 한반도의 미래는 인권과 자유가 보장되는 그런 사회,
음.
음.
네.
그리고 민주주의가 꽃피우는 그런 사회, 그런 어떤 분명한 어떤 미래에 대한 그 비전을 한미가 함께하지 못하면은 미국의 도움을 받아서 통일도 거의 불가능하다고 봐요.
음.
그랬을 때 이 전작권 문제도 바로 이러한 그, 그 한미가 함께할 수 있는, 또 우리가 추구하고 있는 민주주의와 자유와 인권을 우리가 주도적으로 너희들 그동안 참 어마어마한 안보 지원을 해서 했는데 우리가 그걸 지키겠다 하는 그런 결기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미측이 거기에 대해서는 일부 뭐 그, 그게 아니지 않냐는 얘기를 하는데 이 정도까지 우리가 동맹을 맺어가지고 세계에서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성공한 동맹국가인데 민주주의도 완성을 했죠. 경제성장도 이렇게 일궈냈죠. 거기다가 안보도 스스로 지킬 수 있는 그런 그 능력도 갖춰지게끔 된 것에 대해서 일부 미국 친구들 이렇게 만나서 느끼는 것은 이야, 참 한국이 대단한 나라다.
그럼, 예. 미국이 한국을 원조한 거에 대해서 굉장히 자부심을 느끼고 있죠.
자부심도 있잖아요.
예.
그래서 거기에 대한 우리의 어떤 보답 차원도 있기 때문에 야, 우리가 이렇게 능력이 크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가 주도적으로 이 나라 안보도 책임지고 북한 위협도 관리하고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중국도 분명히 우리가 가치를 달리하는 세력이기 때문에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참 우리가 좀 정확하게 봐야 될 것이 쿼드에 참가하고 있는 국가도 있지 않습니까?
음. 맞습니다.
네.
일본이나 호주, 인도가 그 쿼드에 지금 참여하고 있는데 거기에는 분명한 방향성이 있다고요. 그게 뭐냐면은 이 가치를 공유하는 국가들이에요. 중국과의 경쟁 이해관계 때문에 거기 뭐 참여를 못한다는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없잖아 있는데 그건 아니라고 봐요. 상당한 정도로 일본이나 호주나 인도가 중국과의 경제관계가 엄청나게 가깝습니다. 그런데도 가치를 달리하는 그 집단이기 때문에 그 중국과는 함께할 수 없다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측면에서 본다면은 쿼드라는 조직이 무조건 뭐 중국을 다도하는 것이 아니고 이 가치를 수호하기 위한
그러니까 이게 가치라고 하는 측면은 결국은 아, 어떤, 어떤 문명을 우리가 만들어 나갈 것이냐. 그 문명 안에 사실은 탄압받고 있는 북한도 들어와야 된다라고 우리가 보고 있는 거고.
열려진 것으로 네.
그러니까 중국의 십사억 인구도 사실은 이 중국 정부가 과도하게 말하자면 이 언론의 자유라든가 뭐든 뭐 이전의 자유가 없지 않습니까? 농민공 뭐 문제 이런 것들은 보게 되면 중국 내에서 보게 되면 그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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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사할 수 있는 자유가 없기 때문에 농민공 문제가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뭐 어떤 비판하는 사람들은 내부 식민지화를 통해 가지고 몇몇 그 돈 많은 사람들 보게 되면 그 북한의 그 중국의 그 빈부격차가 보게 되면 그 가난한 사람들 고열을 짜서 뭐 하고 이런 것들이 뭐냐면 국가 통제에서 그렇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들이거든요.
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국 정부도 그렇고 한국의 시민사회도 그렇고 결연하게 목소리를 내주면서 아 이렇게 하면은 중국하고 우리가 못 먹고 살지 않느냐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요.
음.
그거 지금 사실은 전 세계가 사실은 미국이 주도하고 있는 그런 그 가치 전쟁에 함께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통일 한반도에 대한 비전, 그 말하자면 그 국가가 추구하는 원칙과 가치에 대한 거를 불투명하게 저렇게 빼놓고 있게 되면 한미동맹이라는 게 유지가 될 수가 저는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점점 약화되고 결과적으로 보게 되면 그 아까 우리 전시작전권 우리가 우겨서 가져올 수 있죠. 이거 주권 국가이기 때문에. 주한미군도 우리가 원하면 나가라고 하면 나갈 수 있죠. 뭐 이거 우리, 우리 나라인데. 근데 문제는 결과적으로 이, 이 상황이 지금 그렇게 뭐 우리가 떼써서 될 부분이 아니라 결국 우리가 주도적으로 오히려 미국에게 우리가 추구하는 그 가치가 어떤 것이고 통일 이후에 한반도가 추구하는 가치가 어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설득시켜서 그 말하자면 한미동맹을 훨씬 더 강화시켜 놓고 그런 상태에서 신뢰를 바탕으로 해서 전수, 이 전시작전 통제권도 우리가 그 미국으로부터 가져오고 그 다음에 한미동맹을 오히려 더 그걸 계기로 해서 한 차원 더 높게 발전시켜 나가는 그런 모습이 돼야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중요한, 중요한 면이라고 봐요. 그, 그래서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듯이 정부뿐만 아니라 그 지식인 계층들, 심지어 국민들까지도 미국과의 우리가 추구하고 있는, 우리가 지금 지켜가고 있는 이 가치가 얼마만큼 소중하다는 것을 알고, 어, 그런 전략적 소통이 참 필요하다고 봐요.
네. 음. 네. 네.
어떤 레토릭에 불과한 한미동맹 그 어느 때보다도 철석같이 그 견고하다는, 공고하다는 얘기를 하지 말고 실질적으로 참, 어, 한반도 문제를 풀어나가기 위해서 이런 가치 차원에서 한반도 문제를 좀 접근하고 있기 때문에
음.
네.
그렇다면 뭐 미국이 진짜
안 할 이유가 없죠.
음.
얼마나 그 어떻게 보면
<laughs>
회피하죠.
고맙게 생각을 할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한미일에 관한 문제를 여기 어, 연관해서 얘기를 드릴 수밖에 없는 건데, 한미일 문제는 아까 말씀드린 그 가치를 함께하고 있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그리고 그 안보라는 것은 참 놀라운 것은 이 주변국 어느 누구도 이 적대 관계로 만들어 놓지 않아야 되거든요. 근데 자칫하면은 북한 못지않은 적대 위협 세력이 일본일 가능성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 한일 관계를 불편하게 끌고 나간다면은, 그래서 그 가치를 함께하고 있는 일본도 동맹 차원 못지않게 함께하고, 또 북한의 위협도 일본도 함께 위협을 느끼기 때문에 한미일은 그런 군사공조 체제를 구축을 해서 북한이 엉뚱한 짓을 못하도록 하는 이런
음.
네.
그런 결속들이 있을 때 전쟁도 예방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음.
네.
네.
아, 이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 문제. 사실은 오늘 두 분과 이야기를 나누기 전까지는 나랑은 좀 먼 얘기가 아닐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얘기를 들어보니까 국민, 정부, 군 모두가 이제 같이 주체적인 마음을 가지고 좀 노력해야 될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오늘 통일 톡톡톡, 아, 전작권 전환 그리고 국가 안보에 대해서 정경영 교수님과 얘기 나눠봤는데요. 교수님 오늘 두 번째로 저희 함께 했는데 오늘 시간 어떠셨나요?
네, 참 좋았고요. 그, 어, 마지막 그 한번 제안하고 싶은 것이 있어요.
어, 뭐죠?
이 전작권 문제가 오늘 테마다 보니까 통, 어, 뭡니까?
네.
군의 통수권자인 대통령께서 이 전작권이 제대로 가고 있나? 준비가? 아, 그것을 한번 점검할 필요가 있다고 봐요. 그래서 이제 이 전작권 전환 추진 회의를 한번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전작권 받을 때까지 어, 육 개월에 한 번 정도 주의해서 군 수뇌부나 국회 그, 어, 국방위원장이나 외교통일부장, 통일위원장이나 음.
음.
또 재향군인회장, 뭐 성우회장, 어, 안보 전문가까지 이렇게 함께 자리를 함께 하면서 지금 이렇게 중대한 그 국가 안보의 최대 이슈일 수 있는 이 전작권 문제를 제대로 지금 준비를 해나가고 있는지, 또 국민들도 이 문제에 대해서 어, 안보의식을 더 강화시킬 수 있는 그런 계기도 되고요.
네.
그리고 전작권 전환되고 난 후에는 과연 우리 국가 안보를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런 구상도 하는 그런 자리가 필요하다고 봐요.
음. 아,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면은 딱 전작권이 전환되면은 전혀 예상치 않았던, 야, 이 진짜 같은 새로운 광명의 시대가 난 온다고 봐요.
네. 아.
이 천재개벽이 일어날 것 같아요.
<laughs> 천지개벽.
아, 교수님 희망적인 얘기.
왜냐하면은 천구백칠 년도에 우리가 일본에 의해서 군대가 강제로 해산됐었어요.
<laughs> 네.
그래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됐습니까?
맞습니다.
일본 식민 통치를 받았잖아요. 그 이후에 어떻게 보면 사실상 작전 통제권을 우리가 행사했던 기간, 짧은 기간에 한 번 있었습니다. 해방이 되고 나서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한 다음에 국군이 창설됐죠. 그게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아닙니까? 그러고 난 다음에 육이오 전쟁이 터져가지고 작전 통제권 또 넘겨줬습니다. 그 짧은 기간이에요. 그 기간만 빼놓고는 우리가 작전 통제권을 행사하지 못하는 절름발이 군대에 있었다고요. 근데 이 작전 통제권을 딱 받아오게 되면은 진짜 야, 그냥 당당한, <laughs> 당당한 나라로서 세계 무대에서 활보할 수 있다고
네.
우리 정경원 박사님 군에서 평생을 보내셨기 때문에
봐요.
네.
참 그런 어, 말하자면 의지, 그 의지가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맞습니다.
누구보다 자기 일처럼 생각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아.
아니, 국민 다 스스로 그렇게 생각해야 된다고
그쵸.
예.
봐요.
예, 하여튼 오늘, 오늘 많이 공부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너무 고마웠습니다.
네. <laughs> 저도 오늘 함께 해주신 두 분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그럼 통일 톡톡톡 오늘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번에 또 재밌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